젤슈츠는 면역에 관여돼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 자, 젤슈츠는 히스타민을 방출하는데 어려운 언어를 사용하지 않을게. 쉽게 설명해서 몸에 있는 곰팡이, 기생충, 그리고 우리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있잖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 깨끗하게. 코로나에 제일 좋은 거야. 이거를 물에 타서 먹었을 때 모든 세포가 깨끗해져. 아이들이 먹으면 어떻겠어? 이거는 도핑 테스트 한 거야. 독성이 전혀 없는 거야. 아이들이 먹었을 때 기생충, 염증, 그 다음에 염증을 유발하는 알러지 이런 거가 싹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모든 국민들이 먹어서 면역력을 높이고 그리고 기생충과 염증과 알러지로부터 해방이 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제일 좋은 거, 모든 암세포를 공격해줘. 그렇기 때문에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움을 얻을 수 있겠지. 이거는 약이 아니라 식품이니까 보조적으로 드셨으면 합니다. 알았지? 자, 가서 모든 국민들한테 이걸 꼭 먹여. 참고로 Made in China 분들은 <laughs> 이거를 니아까로 사간대. 그거는 내가 한 말이 아니라 유튜브에 보면 나와 있거든. 자, 가짜뉴스 아니니까 꼭 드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도 세포에 청소를 합시다. 깨끗하게. 우리도 새해에 들어서 집안 청소를 합시다. 오케이, 끝. 다음 편이 궁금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